다시 녹화. 안녕하세요. 영상을 찍었는데 이것, 이것 뜯을 생각을 안 해가지고 제가 다시 찍습니다. 어, 저번에 오마이걸 앨범을 제가 언박싱을 했었죠. 오마이걸 앨범 언박싱을 했었고, 사실 이 앨범은 어제 온 건데, 음, 어제 일이 있어서 제가 언박싱을 못하고 영상을 못 찍고 오늘 지금 열두 시가 넘었는데 조용히 찍고 있습니다. 자, 알라딘 다 아시죠? 이렇게 포스터 오는 거. 앨범부터, 사실 요거는 앨범은 그냥 진열해 놓을 거라서 음악 한번 들어보고, 음악은 다 스트리밍해서 하거나 그 멜론에서 다운받아 듣는데 구매해서, 앨범은 그냥 진열용이에요. 난 개인적으로 앨범이 이뻤으면 좋겠어. 그래야 정리하는 맛이 있죠. 잠깐만. 자, 요건 치우고 택배 박스만 쌓여가는. 오, 뭐야. 오, 야, 잠깐만. 이뻐, 이뻐. 오, 야, 그래. 앨범 이렇게 만들어야지. 이게 뭐야? 잘 안 보이나요? 그림자 잘 안 보이네. 이게 제가 카메라를 위에 두고 해가지고. 어머, 이뻐. 어떡해. 아, 저 조명이 위에 있어서 안 좋네. 아, 참. 조명이 문제네요. 불을 끄고 갈 수도 없고. 조명을 조만간 하나 구매를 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명이 몇 개 있는데 그걸 한번 해봤는데 안 이쁘더라고요. 그렇게 하니까 이상하게 나와. 무슨 그, 그 뭐야, 그것이 알고 싶다 이런 데서 막 컴퓨터로 이렇게 막 하는 범죄하는 이제 그런 것처럼 <laughs> 영상이 찍혀가지고, 아이씨, 난 상처 주기 싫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안 나와, 안 나와, 써져. 괜히 칼로 앨범을 찢을까봐 제가. 뭐야, 아예 칼질이 안 됐네. 아, 나 이거 만들 때 앨범 다 좋은데요. 비닐 좀 쉽게 뜯을 수 있게 해줬으면 좋겠어. 뜯기가 너무 힘들잖아. 괜히 앨범에 상처나는 것 같고. 이번엔 빨간색이네요. 오마이걸 앨범은 이렇게 발레복 같은 걸 입고 했었죠. 네, 러블리즈. 오, 뭐야. 오, 디테일함 좋아. 사실 러블리즈 앨범은 제가 두 번째입니다.
오, 이거 뭐야? 야, 이거 브로마이드 같은 거다. 야, 머리 잘 썼네. 착장은 이거네요, 그럼. 음, 오, 이뻐, 이뻐. 머리 잘 썼어. 이렇게 해서, 이렇게. 오, 여기 앨범이 있네요. 씨디가. 음, 좋아, 좋아. <clears throat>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겠습니까? 바로 포카 아니겠습니까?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멤버가 포카로 나왔을지 아닐지. 야, 사진 퀄리티가 좋은데? 그 시절 우리가 사랑했던 우리. 녹화 시간이 몇 분째 찍혀있는지 안 나오네요. 어, 포카 여기 있다. 포카가 몇 장 있어요. <clears throat> 미래의 K에게 요런 커다란 포카 하나 있고요. 자그마한 것도 있네요. 짠. 아이고, 짠. 어, 두 장이 끝인가? 앨범은 내일 다시 들어보고, 사실 언박싱 할 게 없어요. 이런 거는. 박스는, 아, 포스터 봐야지. 포스터 그냥 이거일 것 같아. 아쉽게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멤버는 포카가 나오지 않았습니다. 괜찮아. 짠. 아이고. <clears throat> 아우, 난 요, 얘도 문제야. 얘도 좀 쉽게 만들어주세요. 제가 손톱이 없어서 이거, 이런 거 잘 못 따. 이쪽이, 이쪽인가 봐. 이쪽인가 봐요. <laughs> 아니, 앞뒤라도 써던지. 얘도 안 빠지는데? 아, 이거 말고 언박싱 할 게 또 있는데 사실 그건 언박싱 할 의미가 없어서. 아, 나온다. 잠깐만. 포스터 크다. 어? 두 장인가봐. 아니네요. 어, 그래, 저거 맞죠? 음, 이거네요. 음, 근데 뭔가 파스텔적인 느낌은 좋은데 제일 좋아. 이거는 모모랜드 모습, 그 포스터를 빼고 갈아 끼우도록 하겠습니다. 어차피 프로미스 나인 오면은 또 갈아 끼지 않을까 싶어요. 끝.